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방송할 내용은 연금의 수령 방법과 절차, 그리고 연금소득세, 종합소득세 둘 중에 어느 것이 유리한가, 그리고 이제 퇴직금을 연금계좌로 받을 경우 연금 수령 절차와 세금, 이 퇴직금에 대해서는 퇴직소득세, 연금소득세가 아니고 퇴직소득세가 부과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질문과 답변을 한번 해볼까요? 자, 질문 제목과 같고 구체적인 사례예요. 57세인 김철수다. 그리고 연금저축보험 2개를 연금저축펀드로 이전했다고 하네요. 한 개는 만기가 된 AA 생명 연금저축보험을 연금 수령 중에 연금을 수령 쭉 하다가 57세니까 55세부터 연금 개시를 했나 보네요. 연금 수령을 하다가 연금저축펀드 1번으로 이전했고, 다시 개설한 BB생명 연금저축보험은 미래에셋 연금저축펀드 2번 계좌로 이전했다. 그리고 CC은행 IRP를 미래에셋 증권사 IRP로 역시 이전했다. 1번 계좌는 연금을 수령하다가 정지했고, 2번 계좌는 연 600만원 납입 중이고, IRP에는 연 300만원 납입 중이다. 그래서 연 900만원 세공제 한도를 다 채우네요. 그리고 이 김철수란 분은 정년퇴직 시 퇴직금은 근속연수 20년에 1억 7천 정도 예상한다. 근속연수 10년 차에 중간정산을 했다네요. 그래서 연금 수령하는 절차를 알고 싶다. 자, 그래서 답변을 해보면 질문자가 60세 퇴직하게 될 무렵에는 아래 연금계좌는 이제 자산이 다음과 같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연금저축계좌 1번에는 3천만 원이 있고, 연금저축 2번 계좌에는 5천만 원이 있고, IRP 계좌 1번에는 2천만 원이 있고, 그리고 퇴직금을 수령하려고 연금저축계좌 3번을 또 만들었네요. 그래서 퇴직금은 연금저축계좌 1억 7천만 원을 이렇게 받았다. 자, 퇴직금은 IRP로도 받을 수 있지만 55세 이하에 퇴직하는 사람은 연금저축계좌로도 퇴직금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김철수는 퇴직 이후에 2억 7천만 원 이렇게 개인연금 퇴직금이 쌓여있게 된다. 그래서 먼저 이제 연금소득세는 연령에 따라서 이렇게 부과된다 그랬죠. 그죠? 55세에서 69세까지는 5.5%가 연금소득세로 부과되고, 70세에서 79세에는 4.4%, 그리고 80세 이상은 3.3%가 부과된다. 그리고 퇴직소득세는 김철수가 이제 30년 근속을 했다면 지방세 포함 약 3.3% 정도 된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김철수의 퇴직연금 수령 과정을 시뮬레이션 해보면, 먼저 연금계좌에서 연금이 인출되는 순서는 그 이하에서는 이제 연금소득세가 적용되는 1년 수령 한도는 이거 보시면 1200만 원으로 되어 있는데, 1200만 원, 이거는 이제 법 개정 전이네요. 그죠?
개정 후에는 1년 수령 한도는 1,500만원으로 늘었습니다. 그죠? 늘었어요. 그래서 연금계좌에서 연금이 인출되는 순서는 1, 2, 3의 순서대로 인출되며 연령에 따른 연금소득세는 아까 위에서 본 것처럼 5.5%에서 3.3%로 줄어간다. 요렇게 연금소득세가 적용되는 것은 2번입니다. 2번. 요 순서대로 연금 인출되거든요. 1번은 세액공제 안 받은 비과세 초과납입금 있죠. 그게 제일 먼저 인출이 되고, 그러니까 비과세 초과납입금이니까 요 돈을 뽑았을 때까지는 세금이 부과되지 않습니다. 그죠? 원금이잖아요. 원금. 그리고 2번은 여러분이 그 회사에서 받은 퇴직금 있죠. 퇴직금. 이연 퇴직소득이 인출되고, 3번은 이제 세액공제 받은 연금저축 원금하고 운용수익. 그리고 이 퇴직금을 또 운용하면, 퇴직금을 운용하면 또 운용수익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운용수익이 제일 늦게 인출됩니다. 제일 늦게. 연금으로 수령하게 되면 비과세 초과납입금은 세액공제 안 받았으니까 비과세로 인출될 수 있겠죠. 그죠? 연금으로 수령하든 연금 외로 수령하든 비과세로 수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2번, 여러분이 그 직장에서 퇴직하면서 받은 퇴직금 있죠. 자, 퇴직금은 저 연금소득세 5.5%가 부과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의 그 퇴직금에 원래 부과되어야 했던 퇴직소득세가 부과되는데 이 퇴직소득세도 70%만 부과돼요. 30%는 깎아줍니다. 예를 들어 퇴직금을 1억 받아가지고 퇴직소득세가 1,000만 원이라 그러면 30% 깎아주고 이 70%만 부과한다 이거예요. 그죠? 그래 700만 원만 부과한다 이런 얘기죠. 1,000만 원 다 부과하는 게 아니고. 그리고 10년 이상 이렇게 쭉 받다가 10년 초과하면 이제 또 그 원래 퇴직소득세에서 40% 더 깎아주고 60%만 받습니다. 이따가 자세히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연금에 수령하게 되면 퇴직소득세 원래 부과되어야 되었던 그 퇴직소득세 있죠. 그 김철수님 같은 경우에는 30년 근속했으니까 3.3%가 그대로 부과됩니다. 그러니까 되게 그렇게 오래 근속했으면 퇴직소득세가 굉장히 저율과세되거든요. 그래서 이 순서대로 저율과세되는 순서대로 인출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됐죠? 잘 이해 안 되셨으면 스탑 버튼 누르시고 한 번 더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개인연금, 저 퇴직연금 말고 퇴직금으로 받은 퇴직연금 말고 개인연금의 1년 단위의 수령금액의 한도 계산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연금 수령할 수 있는 연령 55세부터 1년차가 적용되니 김철수님 같은 경우에는 61세부터 정년퇴직하고 이제 61세부터 연금을 수령한다고 하면 김철수님은 수령년차 6년차가 됩니다. 그죠? 55세부터 1년차가 적용된다 그랬으니. 그래서 원래 계산 공식은 55세부터 수령될 때 11 빼기 1을 해야 돼요. 1. 1년차 이제 수령받으니까. 근데 김철수님은 61세부터 수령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61세부터는 11 빼기 6을 해야 됩니다. 6. 6년차, 6년차에 해당하고. 그리고 그때 쌓인 이 평가금액, 자, 평가금액 나누기 11 빼기 6 해가지고 곱하기 120% 하면 1년 한도 수령 금액이 나옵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자, 1년간의 연금 수령 한도는 수령연차 11년차부터는 그 한도가 없어지니 11년차 되면 이 분모가 0이 돼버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수령 한도가 없어집니다. 없어져요. 일시에 다 인출해도 연금소득세만 부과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11년차부터는 그 한도가 없어지니 김철수님 같은 경우에는 66세부터는 수령 한도에 없이 연금계좌에서 인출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연금소득세를 적용받을 수 있다. 1,500만 원만 연금소득세를 적용하는 게 아니고 1,500만 원 초과하더라도 연금소득세를 적용받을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 김철수의 사적연금 2억 7천만 원에 대해 그 재원이 아래와 같다라고 하면, 자, 김철수님 같은 경우에는 비과세 초과납입금은 없습니다. 그냥 세액공제만 받으려고 연 900만 원씩 한 거예요. 세액공제 받은 원금은 5천만 원이고, 그리고 퇴직금은 1억 7천 받았다고 그랬죠. 1억 7천 받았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리고 운용수익은 5천만 원입니다. 그럼 김철수님 같은 경우에는 1억 7천만 원이 제일 먼저 인출되겠죠. 그죠? 그래서 김철수님이 61세에 이제 사적연금을 개시한다고 하면 61세 그 해의 연금 수령 한도는 퇴직금으로 받은 1억 7천만 원을 10년에 걸쳐 먼저 소진하게 되므로 10년 이상 이렇게 연금으로 받아야 퇴직소득세 30% 깎아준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1억 7천만 원을 연금으로 받게 되면 세금은 이 원래 퇴직급여에 부과되었던 퇴직소득세 3.3%가 적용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연금계좌로 받은 법정퇴직금 퇴직소득세는 연금으로 받을 시에 30%가 퇴직소득세가 감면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1억 7천만 원에 대해서 퇴직금 3.3% 퇴직소득세가 원천공제된다면 560만 원이 원천공제되어야 되지만 10년 동안 이 연금으로 받게 되면 요 560만 원의 세금을 30% 깎아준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이 30% 깎아주면 퇴직금 연금으로 받게 되면 560만 원 곱하기 70% 해가지고 퇴직소득세는 392만 7천 원이 되고, 이것도 한꺼번에 이렇게 세금을 내는 게 아니라 10년 동안 나눠서 내게 되겠죠. 1억 7천만 원을 10년에 걸쳐 연금으로 받게 되면 매년 1,700만 원을 연금으로 수령하고 퇴직소득세는 1년마다 39만 2천 원이 징수된다. 그리고 1억 7천만 원을 20년에 걸쳐 받게 된다면 퇴직소득세는 40%가 감면된다 그랬죠. 그래서 매년 850만 원을 연금으로 수령하게 되고 10년 차까지는 연 19만 6천 원이 퇴직소득세고 11년 차부터는 850만 원을 연금으로 수령금액은 똑같아요. 퇴직소득세는 이제 60%만 부과된다 그랬죠. 그래서 16만 8천 원이 된다. 자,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면 스탑 버튼 누르시고 원고를 읽으시면서 다시 한번 제 말을 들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연금 계좌의 평가금액 1억 원에 대해서는 김철수가 61세가 되면 아래 공식에 따라 자, 평가금액 나누기 1억 나누기 11 빼기 6, 11 빼기 6, 6년차, 수령 6년차니까 11 빼기 6 해가지고 곱하기 120% 하면 자, 1년차에 61세 1년차에 2,400만원을 연금으로 수령할 수 있게 되는데 연금소득세 5.5%가 적용되는 1년 수령한도는 1,500만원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2,400만원을 수령하게 되면 김철수의 다른 소득과 합산되어 종합소득세가 부과된다. 예를 들어 김철수가 다른 소득이 뭐 1,000만원 있다. 그러면 3,400만원에 대해서 종합소득세가 부과됩니다. 하지만 종합소득세가 부과되더라도 김철수의 수입원이 공적연금, 사적연금밖에 없다면 공적연금은 국민연금, 그리고 사적연금은 요 개인연금 밖에 없다면 종합소득세의 실효세율은 아래 영상을 참고해보면, 제가 옛날에 올린 영상이 있거든요. 아래 영상을 참고해보면 연 5천만 원을 연금으로 수령하더라도 실효세율이 약 9%다. 자, 연금소득공제가 최대 900만 원까지 되거든요. 900만 원. 그래서 종합소득세는 477만 5천 원. 요 5천만 원에 대해서 실효세율 9% 정도밖에 안 돼요. 9% 정도. 그래서 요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개인연금 1억 원에 대해 김철수가 연간 인출한도가 적용되는 65세까지, 김철수는 이제 55세부터 연금 개시를 할 수 있으니, 자, 기초자산 1억 원에 대해서 매년 연복리 수익률 10%로 운용 수익률을 거두면서 운용을 할 때 김철수는 요 65세까지 자, 평가금액은 이렇고 인출한도 금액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자, 66세부터는 이제 인출한도 제한이 없어지니, 자, 요 공식에서 어디 갔냐? 요 공식에서 김철수가 66세가 되면, 65세가 되면 11 빼기 11 해가지고 이 분모가 빵이 되니까 이제 인출 한도가, 연금 수령 한도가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냥 김철수 마음 내키는 대로 얼마든지 다 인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65세까지는 이 인출 한도 금액에 제한을 받지만 66세부터는 인출 한도에 제한은 없어지니 4,800만 원 필요한 만큼 이 뭐 전액을 한꺼번에 다 인출하더라도 김철수는 연금소득세만 내게 됩니다. 연금소득세만. 인출 한도에 제한은 없어지고 연금소득세가 적용되는 거는 1,500만 원까지죠. 1,500만 원까지. 여전히 그 1,500만 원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전부 다가 종합소득세를 부과받게 됩니다. 하지만 종합소득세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실효세율은 그렇게 많지 않다. 물론 이제 김철수가 저 2억 7천만 원을 그냥 가만 놔두고 이렇게 인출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2억 7천만 원을 S&P 500, 나스닥 100 반반으로 운용을 하면서 매년 이렇게 4%만 전체 자산의 4%만 인출하면서 90세까지 노후를 풍족하게 보낼 수 있고 연금소득세, 종합소득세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쓰고 남은 30억가량은 자녀들한테 물려주면 된다. 이렇게 2억 7천만 원을 S&P 500, 나스닥 반반으로 운용하면 30년 동안 연평균 수익률 13.13%로 운용할 수 있고 남은 돈 32억 원은 자녀들한테 물려주면 된다. 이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